와인잔을 만들어서 선물로 줄 건데 이 와인잔 만드는 과정을 바로 볼게요. 네, 꾹 눌러줘요. 이렇게 꾹. 안에다가 기포를 넣는 건데 이렇게 해야 기포가 생겨요. 이제 유리를 뜨고 유리를 버릴게요. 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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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 이제 유리를 당겨서 쭉 늘릴 거예요. 딱 치고 한번 불어줘요. 이거를 연속으로 반복할게요. 장식을 만드는 과정이에요. 말고 또 말아요. 저와 같이 작업한 어시스트가 이제 유리를 줄 거예요. 이렇게 착 붙이고 쭉 늘려서 쭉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자, 이제 유리를 다듬어 봐야죠. 천천히 조금씩 다듬고 이제 유리가 깨지지 말라고 한 번 더 불질을 해주고 한 번 더 유리를 쫙 받아요. 와인잔의 바닥 부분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렇게 첩 붙이고 쭉 늘어난 걸 받아요. 한번 그런 다음에 중심 한번 잡아주고, 이 방법은 유리 공장에서 와인잔을 만들 때 많이 하는 방법이래요. 이렇게 풋패들로 유리를 만드는 방법이죠. 영상이 다시 찍다 보니까 세로가 되었어요. 그래도 잘 봐주세요.
앞에 전이 똥똥한 부분을 가위로 잘라볼게요. 사각, 사각, 사각. 어시한테 부탁해서 퍼퍼를 가져오라고 했어요. 퍼퍼 또는 이탈리아어로 soffietta예요. 불어주는 도구죠. 이렇게 어시스트가 한번 이렇게 틀을 정리를 해줘요. 이제 soffietta를 써볼게요. 이렇게 푹푹푹 불면 똥똥해져요. 볼록해지죠. 이렇게 쓰는 도구랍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로 컵을 이렇게 쫙 쫙 펴줘요. 이제 다 끝났어요. 이제 컵을 거의 이십 분 동안 만들었는데 살짝 덥기 시작하네요. 네, 너무 더워요. 와인, 다 만든 와인잔은 가마에 넣을 거예요. 이래라 어씨. 장갑을 껴주고, 이 친구는 포타라는 애인데 책을 찾아보니까 이름이 포타라고 하네요. 이렇게 포타를 뜨겁게 화끈화끈하게 익혀주고, 물로 살짝 적, 적셔주고 탁 치면 떨어져요. 이제 가마에다가 쓱 넣어주면 끝! 마무리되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해요. 너무 부끄럽네요. 마지막으로 보너스 장면! 저희 과의 졸업 전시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꽃을 선물하려고 해요. 이제 전시장으로 가볼게요. 모두들 안녕.